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솔루션의 강주편입니다. 오늘 에이다코인 가지고 와봤는데요. 에이다코인이 현재 796원 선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 가운데 있습니다. 지난 영상부터 먼저 복귀를 해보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고통을 많이 받았던 에이다코인인데, 에이다코인이 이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저점 매수 기회일 수 있으니 꼭 매수 한번 들어가 보셔라. 이때 들어가게 된다라면 이 505원 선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주말 사이에 이 505원 선을 돌파하는 이러한 캔들이 나왔고, 이후 제가 짚어드린 이 매수 타점, 이때 매수를 들어가도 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200일선과 맞닿아 있는 이 535원 부분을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매수를 들어가게 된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535원을 뚫고 200일선을 돌파하자마자 이와 같은 큰 상승 추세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이 음봉 캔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현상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반드시 나와야 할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조정으로 인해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고요. 향후 이 에이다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아주 미약하지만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한 분씩 늘어갈 때마다 그렇게 기분 좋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가 운영 중인 코인 공부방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유료로 전환될 예정이었는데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올해까지만 무료 입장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텔레그램 방은 뭐하는 곳이냐? 지금 현재 245분이 입장해 계시고 매일 코인 시황과 급등할 종목들을 받아보고 계시는데요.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가격 변동이 심한데 가격이 폭락했을 때 매도 타이밍을 놓치셨거나 가격이 떡상했을 때 매수 타이밍을 놓치셨던 그 경험이 다들 한 번씩은 있지 않으신가요? 급등 시그널이 포착돼서 영상을 찍었는데 업로드는 보통 저녁에 진행이 되죠. 저녁에 영상을 확인하시고 들어가 볼까 하셨다가 이미 상승이 나와서 매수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 빠르게 급등 코인 정보 유튜브보다 먼저 텔레그램 방을 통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공부방 혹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 돈이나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 오로지 여러분들의 유튜브 구독으로 입장료를 받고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급변하는 코인 시장에서 실시간 정보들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후반부에 텔레그램 방에서 어떤 내용을 공유해드리는지 또한 최근 급등했던 순간에 매수 들어갔던 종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에이다코인으로 마음고생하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505원 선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더불어서 이 추세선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매번 말씀을 드렸고, 추세선을 하락했을 때도 추세선을 다시 복귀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복귀하자마자 다시 이와 같은 하락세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이 추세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계속 저점을 내려가는 모습을 확인해주며 에이다코인이 과연 들어갈 만한 종목인가라고 많이들 의구심을 가졌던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좀만 지켜봐라, 곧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상승이 분명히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여러분들께 힘이 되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 오랜 기다림의 끝에, 오랜 인고의 끝에 이러한 상승이 나오면서 200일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는 이러한 상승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승이 몇 프로의 수익률이냐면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짚어드린 대로 200일선에서 매수를 들어가셨다면 현재 약 70% 가까이 되는 수익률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 200일선을 돌파했을 때 제가 이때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고, 크게 상승했을 때 고점을 찍었던 부분에서 매도를 하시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왜 이 부분을 매도 타점으로 잡아드렸냐면요, 보조 지표 중에서 stochastic RSI 지표가 있습니다. 이 RSI 지표에서 확인했을 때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이러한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뚫고 내려가는 이와 같은 형태가 나왔다는 것은 즉 매도에 대한 에너지가 더 들어온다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도에 대한 에너지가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가격이 하락하게 되겠죠. 왜? 많은 사람들이 매물을 팔기 시작했으니까. 그 증상을 알 수 있는 지표가 바로 이 stochastic RSI 지표인데, 이 stochastic RSI 지표에서 조정 시그널이 포착되어 제가 이 부분에서, 즉 고점을 찍었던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노란색 선 보이시죠? stochastic에서 382 되돌림이 836원 부근입니다. 이 부분에서 바로 저항을 작용해 줄 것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 저항선을 뚫자마자 다시 한번 가격 하락이 진행했었습니다. 이와 같은 조정이 발생했고 오늘 차트도 역시 이 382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가격이 떨어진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제가 앞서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이 상승장에 대한 조정이 발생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 조정이 발생할 것인가? 그것을 우리는 이 캔들을 통해 확인할 것이 아니라 보조지표 중에 이 stochastic RSI 지표를 통해 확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증상이 나타날 것이냐? 가격이 일단 계속 떨어지다가 이 지표 또한 계속 하락세를 이어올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은 주황색 선이 계속 바닥을 찍고 파란색 선도 이와 같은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파란색 선이 한순간 이 빨간색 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날 것입니다. 만약에 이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게 되면 이때 매수를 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현상은 매수, 사고자 하는 에너지가 시장에 더 많이 개입이 되었다는 것이기 때문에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코인의 가격은 올라가게 되겠죠. 그 올라가기 직전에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크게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앞서 영상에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최근에 공유해드린 급등 종목 문서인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공유해드렸고 정보만 빼가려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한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급등 코인과 더불어 왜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어디까지 급등할지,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내용은 좀 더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훨씬 더 많은 근거와 자료들을 가지고 설명을 한 부분이고요. 한 예시로 최근에 급등했던 코인, 수익코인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에 200%가 넘는 상승 추세를 보여준 코인이죠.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 추세였습니다. 제가 이 상승 시그널을 포착한 것도 여기 보이시면 날짜 보이시죠? 9월 18일에 아침에 보내드린 급등 코인 정보에서 제가 지금 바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고, 이때 매수를 들어갔던 분들이라면 현재 100%가 넘는 수익률을 올리고 계십니다. 이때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관점들을 지난 수익코인 영상들을 통해 자세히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미리 고지를 해드립니다. 혹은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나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코인에 처음 입문하고 혼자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텔레그램 방 별도 입장을 원하지 않으시고 자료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도 코인 공부 자료와 더불어 그분들께는 따로 일일이 급등할 코인 정보 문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공부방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공부방이라고 하신 분들께는 텔레그램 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개인별 문자 공유 리스트에 넣어드려서 매일매일 코인 시황과 뉴스 그리고 급등할 종목과 코인 공부 자료까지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돈 일체 받지도 않고 여러분들의 돈이 일체 나가는 일도 없습니다. 이 번호는 지극히 제 개인 번호고 올해까지만 무료로 이 프로모션 진행하니까요. 올해가 지나기 전에 빠르게 이 프로모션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